검게 나오지. 아.
애기 찍어주세요.
자. 아이, 형수님 잠깐만 뒤로 돌아봐요. 저기 또 왜 나와 또. 아.
아, 좀 치워.
신이 엄마.
삼촌, 삼촌.
어. 얘야, 얘야, 나와라.
비켜봐. 아름아. 찍히려면 절로 가. 아우, 니네 엄마 이렇게 못생긴 거 찍지 말어. 이모, 좀 봐.
야, 니네 안
빨랑 찍어줘.
다 가서 찍으라고? 더운데?
야, 난 안 찍어. 뭔겨?
감동적인 장면이구만. 한 번 더.
찍어.
아, 이쪽을 봐야지. 그쪽을 봐.
할머니 저쪽에 앉으셔갖고 하머리하고 아름이 안고서 찍어. 뭐하려고 찍어. 그래.
빨리 찍어, 빨리.
아유, 야, 나. 아유, 좀 야, 잡아.
하나라, 누나 봐, 누나.
Hi 해봐. Hi. 했어?
아니, 너무 얼굴들이 커서.
그래, 그래.
아유.
자, 여기 봐, 여기.
자, hi 해봐. Hi.
하나, 둘, 셋.
저도 하이 한다고.
야, 따라해봐. 아빠 따라해봐.
뭐야, 나가.
야, 아빠 따라해봐.
아이, 아이. 됐어, 됐어.
오케이.
가.
하나.
야, 머리처럼 안 보인다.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조금 더 어디로 가라 그래.
아, 싸우지 말고 빨리 찍어.
하나, 둘, 셋.
어머! 아이!
찍혔다 해버려. 아.
아빠랑
빨간불이 들어오면 녹화하는 거야?
<laughs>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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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잠깐만, 찍잖아.
자.
아, 삼촌 그만 찍어.